맡은 정치우라고 합니다. 네, 먼저 저희 작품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제 감독님과 배우님들 오실 건데요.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감독님과 배우님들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멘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전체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당을 연출한 황병국입니다. 오늘 자리가 꽉 찼네요. 야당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저 빈틈없는 연기를 하신 배우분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영화 야당에서 이강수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밥은 드셨지? <laughs> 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의 고향 부산에 오니까 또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저 끝까지 자리를 가득 채워주셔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야, 여러분들의 입소문이 참 중요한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조심히 돌아가시고 맛있는 밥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역할의 류경수입니다. 예, 부산에 와서 기분이 참 좋은데요. 영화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게 빗길 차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부산에 이렇게 지금 첫 무대 인사인데, 이 시간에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은 몰랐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주말 이제 시작인데 내일까지 이 영화 얘기하면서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엄수진 역할의 채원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좀 다시 쌀쌀해지려 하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네, 재밌게 보셨으면 소문 많이 내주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경수입니다.
네, 극장 무대 인사, 실질적인 극장 무대 인사가 여기가 첫 관이에요. 네, 실질적인 관객분을 만나는 자리인데요. 어떻게 저희 영화 볼만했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라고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렇게 보셨다면 저희도 보람이 있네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이 친구 계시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저희가 여러분한테 그 감사의 표시로 뭐 드릴 건 없고 요거 저 텀블러를 좀 하나씩 드리려고 그러는데 저희가 그냥 무작위로 가서 드리겠습니다. 예.